이게 이제 문단으로 쓴다고 했는데 이건 뭐 말하기에도 관련이 돼요. 어떻게 하는 거면 딱 삼 단계로 하시면 돼. 문단으로 쓰는 거. 일 번 일 단계는 저는 어디가, 어떻게 하냐면 카페에 가요. 에이포 용지를 늘 가방에 갖고 다녀요. 그리고 네임펜.
어.
그래서 카페에 가서 내 에이포 용지 빈 용지를 내놓고 할 말, 하고 싶은 말, 쓰고 싶은 말을 나열해요.
어.
뭐 단어보다는 문장으로 하는 게 좋죠.
아.
어, 쓰고 싶은 말을 나열을 해요. 그게 일 번이에요. 일 단계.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어떤 문장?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어, 어떤 뭘 홍보를 해야 돼.
음.
어떤 제품이건 서비스건 뭘 이렇게 알려야 돼. 음. 그럼 내가 이걸 뭘 쓰지? 그러면은 쓸 내용 중에는 아, 이 제품의 일단 특징 같은 거 알려줘야 될 거거든요. 이
네네.
네.
제품이 어떤 제품이다.
음.
그 다음에 또 이 제품이 과거 제품, 다른 회사 제품과 어떤 차별점이 있다. 어떤 점이 좋다.
음.
이거 얘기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또 이거 제품을 쓰면 뭐가 좋은지 또 얘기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당신한테 어떤 어? 효용이 있고 뭐 어떤 혜택이 있다. 그 얘기해 줘야 또 이 제품의 사용법 같은 거 필요하면 또 그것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이런 게 들어가야 될 요소들이죠. 그런 걸 이렇게 끄적끄적 낙서하듯이 쓰는 거예요. 이 제품은 뭐다. 이 제품을 쓰면 뭐가 좋다.
음.
이 제품은 다른 제품과 뭐가 다르다.
음.
이렇게 쓰는 거죠. 그게 일 단계.
음.
그럼 이제 이 단계는 이제 저는 그때 노트북을 열어요.
음.
그리고 내가 써놓은 문장들을 거기다 쭉 쳐요. 쭉 쳐.
음.
근데 그 문장이 내가 쓰고자 하는 문단의 첫 문장이야.
아.
그러니까 문단 하나를 가지고 문장 하나를 가지고 문단을 만드는 거야.
예. 음.
다섯 개 문장이면 다섯 개 문단을 만드는 거야. 근데 그 문단의 첫 문장은 내가 생각했던 문장이야.
음. 아, 맞아.
음.
음.
그렇게 쓸 수 있잖아요. 이 얘기 내가 하고 싶어.
예예.
이 제품 이런 거야 해놓고 그 뒤에다가 좀 더 자세하게 어, 구체화시키는 거죠.
구체화시켜 이렇게.
그 부연 설명을 해주는 거지.
이게 소제목 말씀하시는 거죠?
보충.
이 키워드하고 내용을.
그렇지.
음.
그 밑에 첫 문장이, 문단의 첫 문장이 그 문단 글의 제목이 되는 수 있는 거죠.
음.
어. 그, 그게 그 집의 문패지, 문패.
그쵸.
네네.
그리고 제 글을 읽어보면 쭉 문단의 첫 문장만 보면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어요. 굳이 뒤를 안 읽어도.
좋네.
궁금하면 읽겠죠. 그러니까 내 글을 보면 한눈에 보인다는 거예요.
예.
문단의 첫 문장만 툭툭툭툭 보면은 전체 내용이 뭔 내용인지를 대략 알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리고 마지막 삼 단계는 순서를 배열하는 거예요. 덩어리 순서, 문단의 순서를 그냥 내가 그냥 무작위로 썼잖아요.
덩어리 순서를. 네네네.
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순서를 고려하면서 또 할 말도 생각하면서 또 문단을 쓰니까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해야 되는 그 부담에서 벗어나자는 거죠.
음.
한 번에 하나씩 하자는 거죠.
음.
예를 들어 하버드 대학 같은 데는 이렇게 시켜요. 피알이피로 써라.
음.
P, P는 포인트 주장해라. R, reason, 이유를 대라. E, example, 사례를 들어라.
오.
다시 P, 재주장해라. 포인트.
음.
재주장해라. 이게 하나의 문단이 되는 거죠.
그렇죠.
주장, 음, 이유, 사례, 뭐 주장. 그래서 그 삼 단계 문단으로 쓰는 건 쓸말을 나열하고 그걸 가지고 문단을 쓰고 문단을 배열해라.
음.